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 열심히 손품을 팔고 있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의 십오 년 된 모닝이 시동을 걸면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. 수리업체에 가보니 타이밍 벨트, 에어컨 컴프레셔, 컨벤션을 교체하는데 불땡 핸즈는 칠십만 원, 공땡 나라는 백만 원의 견적을 받았습니다. 혹시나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성지가 있나 찾아보고 있습니다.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, 다섯 시간의 운전을 거쳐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네, 맞습니다. 저의 모닝을 수리하러 왔습니다. 이곳은 아버지가 계신 곳인데요. 여기서는 사십만 원에 수리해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도 뵐 겸 내려왔습니다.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광천이라는 곳은 처음 와보는데 오는 길에 보니 큰 초원도 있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. 서울과는 다르게 미세먼지도 하나 없이 맑습니다. 도착해보니 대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최소한의 공인비를 받고 정성껏 고치는 곳으로 유명하시더라고요. 재미있었던 게 손님들이 빨리 수리를 받으시려고 옆에서 도와주시기도 하더라고요. 어떤 손님은 에이, 비 오는 날에 와야 돼 하며 가시기도 하고요. 차를 점검하시더니 타이밍 벨트와 에어컨 컴프레셔만 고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. 벨트가 눌러붙은 곳은 교체하지 않고 사포로 다 벗겨주시는데 사람들이 찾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이 차는 더 이상 투자할 필요가 없다며 자신이 아는 폐차장에서 상태 좋은 부품을 받아오라고 해서 가는 중입니다. 불안해하며 아버지께 이거 써도 되는 거 맞아? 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하시네요. 열심히 뜯어주셨는데 결국 제 차와는 맞지 않더라고요. 결국 수리부품으로 십삼만 이천 원을 주고 구매했습니다. 차를 맡기고 아버지가 좋은 곳이 있다고 하여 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들 벚꽃은 보셨나요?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은 벚꽃을 담아왔습니다. 벚꽃에 물든 물가도 찍어주고 돌다리도 찍어주고 다음은 벚꽃길입니다. 올해 봤던 벚꽃길 중 이곳이 단연 최고였습니다.
오늘 수리하러 온 모닝은 이 년 전 이백만 원을 주고 구매했는데요. 사실 새 차를 구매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한 직장 동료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지금의 천만 원이 십 년 뒤 일억이 될 수 있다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현금 확보가 중요하다면서요. 그 말에 공감을 해서 중고차를 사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사실 잘 나가지도 않고 더 좋은 차를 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기차가 상용화되는 시점까지 꾹 참아보겠습니다. 에어컨 컴프레셔, 타이밍 벨트, 엔진 오일을 교체하는데 부품비 포함 삼십만 이천 원이 들었습니다. 지금 자동차 상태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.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